Caution sequence. Start 20.
안녕하세요. 산타젤라 TV 안젤라입니다. 오늘 <laughs> trial을 했는데 지금 여기 비아롬이라고 city에서는 지금 city에서 한 40분 정도 더 걸려서 오는 곳인데 지금부터 가게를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이번 주 일주일까지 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가게를 이제 배울 겸 메뉴 하나하나 다 외워야 되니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지금 <laughs> trial working을 해보시죠. 아, 그리고 일단 한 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진짜 오늘 하다가 욕할 뻔했는데 아, 진짜 세상에 쉬운 일 하나 없다고 하더니 일단 그거는 집 가면서 얘기해드릴게요. 일단 지금 여기 사장님 계셔가지고 일단 메뉴부터 싹 다 외우고 이제 뭐뭐 배웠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메뉴들은 이런 게 있고 honey mustard chicken vegetable 아니면 special fried and crispy pork and grilled chicken roll. 네, 메뉴는 이런 게 샌드위치랑 이것저것 팔고 breakfast, lunch, 파스타 그리고 focaccia, homemade soup and salad and catering available. 네, 식당 안에 들어오면 여기는 테이블 번호가 있어요. 오늘 배운 게, 아, 이것도 있다. 제일 마칠 때는 이거 비닐봉지 빼고 쓰레기만 버려야 되고, 그리고 재떨이 비우는 거, 그리고 밖에 테이블 마칠 때 닦는 거, 그리고 테이블 번호가 있어요. 여기는 문 앞에 있다고 해가지고 D1, 그리고 D2, D3, 그리고 메뉴 앞에 있는 거라 가지고 메뉴판 앞에 이건 메뉴라고 부르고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는 window 자리, 바로 창문 있어서 window, 여기는 커튼, 여기는 fire, 여기 불 바로 앞에서, 그리고 여기는 wall, 그리고 여기는 M3, M2, M1이에요. 여기 가운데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리고 여기는 후추랑 소금이 있고, 이거는 물 따라줄 때, 그리고 콜라 나 음료수 줄 때 쓰면 되고, 여기는 물 따르는 곳이고, 저는 여기 있어요. 또 이쪽으로 가보시면 여기가 일하는 곳. 여기는 휴지랑 포크 이렇게 같이 쌓여져 있고, 여기 칼, 포크, 그리고 이거 스푼은 스프.
스프랑 뭐 볶음밥 이런 거 나갈 때 이런 스프 나가고 여기 젓가락도 있네요. 그리고 이 작은 포크는 그 케이크랑 디저트류 나갈 때 이 작은 포크를 주면 되고 이 작은 휴지랑 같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커피 이거 있고 쓰레기 치우는 거, 이거 물 닦는 거 하고 여긴 청소하는 거, 이거는 그 밀크 닦는 것만 닦는 거예요. Milk pot. 이거 제일 마칠 때는 이거 체크하면 되는데 이걸 전부 다 해야지 퇴근을 할 수 있습니다. 5시까지 끝내야 되고 여기는 저희 메뉴 breakfast 종류 있고 아니면 hot, cold beverage and lunch 있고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이걸 치워야 돼요 또. 그리고 이거는 호일 치우면 되고 그리고 이거 microwave 끝날 때 이거 닦으면 되고요. 이거는 10초 1번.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이거는 10초를 그거 녹여가지고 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거였나? 이거는 40초? 이거 4번 해가지고 다시 여기 오븐에다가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 샐러드에 뿌리는 소스. 샐러드에 뿌리시면 되고요. 또 뭐 있었지? 그리고 여기 음료수들 있는데 이 음료들은 저기 창고 보시면 창고에 있어요. 그 창고에서 가져와가지고 여기에 채우면 돼요. 또
This one has got to be here.
yes? Yeah?
Okay. With this one down, this one dripping.
아, 오케이.
Okay.
On the each bottle? One by one.
No, no, this, oh no, no, just one, just this one, this dripping.
Only this one. 아, 오케이.
You drink it?
Okay.
No, don't drink it.
Oh, can you make ice?
Sorry?
<laughs> Ice?
You want ice?
Yeah.
You sure?
Oh, yeah, ice vanilla latte. With this one. <laughs> Can you make
What?
vanilla latte? I want to drink vanilla latte ice. I really like. But can you make with this latte? 'Cause it's latte.
So you want vanilla in there?
So vanilla, yeah, and then two ice. <laughs> And then no, I will bring this size. 저희 사장님께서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Thank you so much, Pete.
No worries.
그리고 여기는 이거 포스기인데 일단 포스기를 보시면 여기 small 사이즈는 3.5달러, 그리고 이거 중간 middle 사이즈, 그리고 이건 large 사이즈고 이거 large는 5달러고 이거는 4달러.
Thank you, ladies. Thanks a lot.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여기 보시면 여기는 tea랑 음료 종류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아이스크림이랑 그리고 디저트류 있고 여기도 케이크 종류, 그리고 여기는 토스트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포스기 돈통 여는 거고 shop NS. 그리고 이제 돈을 더 하려고 하면 이거 MISC 누르고 돈 이거 누르면 돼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머핀 있고 이제 메뉴를 보러 가겠습니다. 메뉴를 이제
This is your coffee?
Yeah, it's mine. Thank you. <laughs> 여기는 이제 메뉴가 쭉 있는데 여긴 쿠키 비스켓이 있는데 한 개당 1.60센트, $1.60. 그리고 다른 거는 샌드위치랑 이제 fried rice 그리고 pumpkin soup 이것저것 있네. 그리고 이거 메뉴는 다 외워야 되는데 so difficult. 애플 이거는 사진을 일단 찍을게요. 아무튼 여러 종류의 메뉴가 있는데 외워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있으니까 이 아이스크림도 다 외워야 되겠죠? 여러 종류가 많네. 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청소까지 다 하면 4시간 반 동안 일하는 거고 후기를 좀 더 자세하게 곧 알려드릴게요.